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 한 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자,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저 오늘 설교 제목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이렇게 정했습니다. 따라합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네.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사랑의 교회 옥한원 목사님이 책을 쓰셨는데 굉장히 유명한 책이에요. 그래서 한국 교회 목회자들은 물론이고 많은 성도들이 읽은 책이 있는데 그 책이 평신도를 깨운다라는 책이에요. 이 책이 거의 베스트셀러급 되고 또 저 책을 가지고 교재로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저 쓰, 책이 쓰여지면서 그 교회에서도 이제 세미나도 막 시작하고 그래가지고 또 그 교회에서 평신도를 깨운다는 그런 교육도 시작되고 했었는데, 저 책에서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세 가지를 이제 지적을 했어요. 그걸 이제 삼, 세 가지 허, 세 가지 허, 삼허 현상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 뭐냐면 허수, 허세, 허상 이것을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한국 교회에 너무 허수가 많다. 숫자가 허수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교인이 한 백 명이다 그러면은 우리 교인은 이백 명, 삼백 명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삼천 명 교인이다 그러면 오천 명, 만 명이다고 막 얘기하고. 왜 그러냐면 교회에 숫자가 많으면 그 교회가 좋은 교회다 이런 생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숫자가 많은 교회는 좋은 교회고 숫자가 얼마 많지 않으면 뭐 그렇지 않은 교회, 이런 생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우스운 얘기냐면 여러분, 그래서 교회들이 발표하는 그 교인들 숫자를 전부 합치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인구보다 더 많대. 그렇게 숫자, 그래서 뭐 물론 거기에 뭐 그래서 그런 얘기하면 뭐 재적 인원이다, 뭐 출석 인원이다 막 이래가지고 얘기하고 하는데, 아무튼 한국 교회에 이런 숫자를 가지고 허수가 너무 많다. 그걸 가지고 교회를 평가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지적을 했고, 두 번째는 허세인데, 허세는 이 책이 쓰여질 때만 해도 어, 한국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 있지 않았습니까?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육십칠 점 팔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한국교회 기독교인이 막 이십오 퍼센트 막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숫자가 많은 거에 비해서 교회에 큰 어떤 능력이 없다. 허세다. 능력이 없는 것이다. 삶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하고 뭐 다를 게 없다. 어떤 아무런 능력이 교회가 없다. 그래서 허세. 그리고 세 번째는 허상 그랬는데, 허상이라는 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허상 그러면은 실제 모양과 다른 거예요. 허상. 그래서 물론 이게 과학적으로 이게 증명이 될 때는 이게 볼록 렌즈, 오목 렌즈 막 이렇게 하면서 허상 얘기가 나오는데, 교회 안에서 허상이 있다. 무슨 얘기냐면 교회의 실제 모습은 그게 아닌데, 기독교의 본질의 모습은 그게 아닌데, 사랑과 평화와 또 긍휼과 자비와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게 아니라 교인들이 잘못된 모습을 가지고 있다. 교회가 보여주는 모습이 허상이다라고 이렇게 세 가지를 지적을 해요. 그러면서 평신도를 깨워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어떤가 한번 더 생각도 해봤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변화를 받는다는 거는 그냥 하루아침에 변화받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이 허상, 여러분, 이 가치관이라는 것이 사실 눈에 보이지가 않거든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님이라고 그래서 교인이라고 해서 오래 다닌다고 사실 다 똑같은 거기 거기 사람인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진실된 모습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고 또 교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다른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는가, 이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그 허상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제 바리새인들이 나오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나오고 또 예수님 이렇게 나오는데, 예수님이 지난주에 보면 이제 세리에서 사도로 세, 세리인 마태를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셨잖아요. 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율법사들은 예수님 주위에 있었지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잘못이 뭘까, 그걸 이제 늘 찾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예수님이 세리를, 마태를 제자를 삼는 가지고 어떻게 세리를 제자를 삼을 수 있냐 막 지적했어요. 그리고 세리와 함께 죄인들이 같이 식사를 했다 그랬잖아요. 그걸 보면서 어떻게 랍비가, 선생님이 죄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겁니까? 막 또 지적도 하고, 또 안식일에 왜 병자를 고칩니까? 어? 또 창기와 같은 여자들과 같이 가, 가까이 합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지적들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늘은 특별히 음식 가지고 또 이야기를 하는데, 무슨 이야기냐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 그 요한의 제자라고 하면 세례 요한인데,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마치 그 바리새인 서기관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금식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 말씀인데 제가 읽을게요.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금식하는데 왜 당신과 당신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지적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답하신 게 바로 유명한 오늘 설교 제목 유명한 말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게 바로 십칠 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하느니라. 여러분, 새 포도주는 새 부대, 이건 교회 다니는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아주 잘 아는 얘기예요. 또 잘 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뭐 정치적으로 정치하는 사람들 중에서 뭐 누가 바뀌었다, 새로 바뀌면 새 포도주는 새 부대, 아니면 뭐 새로운 게 시작될 때 항상 새 포도주는 새 부대, 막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말의 본, 본 뜻을 잘 알구나 하는 건가 궁금하기도 하는데, 그럼 교회 다니는 우리들은 우리들은 이 말이 어떻게 나온 말인지 원래 의미가 뭔지 한번 오늘 살펴봅니다. 원래 여러분, 이제 우리가 허상을 벗지 않으면은, 허상을 가지고 있으면요, 옛날 모습 그대로 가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이 노래 동아리, 이렇게 여러 학교들이 모여서 하는 동아리 그런 활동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세월이 지난 다음에 이제 그 모임들이 이제 다시 그 모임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모이는 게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가서 이제 반가우니까 인사하고 그러는데, 그때 이제 후배, 저보다 이제 다른 학교 다니는 학, 여학생인데 후배인데, 어, 제가 목사라는 걸 알고, 제가 목사님이라는 걸 알고 와가지고 저한테 그런 거예요. 제가 오빠니까, 오빠, 나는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정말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나는 예수님을 이게 아주 이렇게 인격적으로 만난 적도 없고 별로 달라진 게 없어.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제가 목사라는 걸 알고. 근데 더 중요한 건 걔가 그, 그 자매가 목사님 딸이었어요. 목사님 딸. 목사님 딸이었는데도 자기는 와서 고민을 얘기하는 거예요. 난 솔직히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난 적도 없고 달라진 게 없어. 그런데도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했던 것을 제가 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사실 본 거는 이 자매가 고민하는 거예요. 아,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 하고 싶은데 제대로 내가 그리스도인처럼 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제가 저한테 이제 표현한 거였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사람 없습니까? 나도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또 교회 직분도 있는데 뭐 다른, 다른 건 없고 예수님을 생각할 때 또 십자가를 생각할 때 어떤 뭐 뜨거운 눈물도 나오지 않고 구원, 십자가의 보혈, 오늘 뭐 오늘 골고다의 피로 십자가의 보혈로 얘기할 때 뭐 아무런 감동도 없고 그런 분이 있다면 오늘 잘 오셨어요. 신앙의 본질이 뭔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면 형식보다 본질을 붙잡아야 된다. 본질을 붙잡아야 된다. 오늘 금식 얘기를 했잖아요. 원래 금식이라고 하는 게 어, 율법에 보면은 명령으로 금식하라고 나와 있는 것은 딱 하루였어요. 칠월 십일이 대속죄일이라 그래가지고 원래 칠월 십일 대속죄일 하루는 금식하는 거예요. 그날 하루는. 그 외에는 사실 금식을 명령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당시의 유대인들은 신년이 되면 일월 일일이 되면 유대, 유대 달력으로 일월 일일이 되면은 나팔을 불면서 나팔절, 신년절이라고 하는데 신년절을 외치면서 또 금식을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율법에 의해서는 대속죄일만 금식하라 그러는데 당시 유대인들은 나팔절 때도 이렇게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은, 바리새인 무리들은, 우리가 바리새인들을 나쁘게만 생각하는데 이 바리새인 사람들은 그 당시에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들, 또 인정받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이 바리새인들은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 십팔 장 말씀에 보니까 자기들은 일회에 두 번 금식하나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일회라는 것은 일주일이거든요. 칠 일 동안 칠 일 안에 두 번 금식한다라고 이렇게 막 예수님한테 자랑도 했어요. 그러니까 어, 당시에 월요일이라든지 목요일 이렇게 이틀 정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왜 그러냐면 그때가 요즘 우리나라 말로 장날인가, 장날. 사람들 많이 모이는 날. 사람 많이들 모일 때, 예, 바리새인들 같으면 옷을 또 이렇게 율법적인 그 율법사들은 옷을 막 입었을 거 아니에요. 팔 길, 이렇게 귀 또 길고 손을 확 들면서, 응? 돈을 이렇게 막 들면서 아, 자기들은 일회에 두 번 금식한다고 사람 많은 데서 나팔을 불고 막 그렇게 했다는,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지 말아라, 나팔을 불지 말아라 금식할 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또 머리에 기름을 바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이분, 이 사람들은 금식할 때 금식하는 티를 내는 거예요. 머리도 막 헝클어뜨리고 막 수염도 깎지 않고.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딱 보면 아, 우리 바 선생님께서 금식하시는구나. 어, 대단하셔. 뭐 이런 것처럼 어, 우리 바리새인 우리 선생님들 금식하시는 다 티를 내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지 말라라고 그래서 말씀하셨죠. 금식할 때 너는 머리에 기름 바르고 금식하는 티 내지 말고 수염도 깎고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였었어요. 그런데 바로 바리새인들이 금식을 하는데 사도 아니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같이 금식을 했는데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더, 더 유별나게, 세례 요한 대단한 분 아니에요. 석청 그 뭡니까 들에서 막 금욕생활을 하기 때문에 더 훈련도 많이 받은 사람들인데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바리새인도 금식하는데 또 우리도 금식하는데 왜 예수님은 금식 안 하세요? 왜 예수님 제자들은 금식 안 하세요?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는 하는데 왜 안 하느냐? 우리는 옳은데 너희들은 안 하기 때문에 틀렸다 라면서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요, 자기 교만과 자기 의에서, 자기 기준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금식을 안 하면 아, 안 하는 이유가 있겠거니 할 텐데 그들은 그게 아니라 내가 옳고 내, 나랑 다르니까 당신은 틀렸어 라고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사실 나랑 다르면 다 틀렸다 그랬잖아요. 나랑 같지 않으면 다 틀렸다. 근데 요즘엔 많이 달라졌어요. 요즘에 아, 다를 뿐이지 틀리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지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지금 바리새인의 이 제자, 바리새인처럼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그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면 왜 금식을 안 했습니까? 예수님은 금식 안 할 이유가 있잖아요. 바로 십사 절이에요. 십사 절에, 아, 제가 이거 읽었네. 아, 십사 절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할게요. 십사 절에 보면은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은 제, 아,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합니까? 하면서 금식이란 말을 마태가 쓰는데, 마태가 이 금식이라는 말을 쓸 때 이 단어를 보니까 원래 금식이라는 말이 네스티오라는, 레스티오라는 금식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있는데 레스티오. 그런데 또 하나 펜테인, 펜테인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펜테인이라는 말은 슬퍼하고 애통하는 것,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영혼의 슬픔을 얘기할 때 펜테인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마태가 지금 이, 이 본문을 쓸 때는요, 펜테인이라는 힐, 헤, 헬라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금식의 원래 의미는, 마태가 이, 이 말씀을 할 때는요, 금식의 원래 의미는 정말 슬퍼하고 내 죄를 보면서 내 안에 있는 마음속에 있는 그런 영적인 슬픔을 펜테인이라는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이게 금식의 의미거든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 것을 그냥 굶는 걸로, 굶, 굶음으로써 율법을 지키는 걸로서 자기들이 옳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그러면 금식을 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더 중요한 것, 지금 바리새인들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볼 때는 예수님 막 밥 먹고 그 사람들하고 막 떠들고 있는데 잘못된 게 아니라 예수님은 그 죄인들과 함께 그 정말 세리들과 함께 그들과 같이 있으면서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잔치집에서 손님들과 같이 있을 때 누가 금식하는 사람이 있냐 하시는 말씀하거든요. 마태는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복음이 더 중요한 것이지 형식, 어떤 뭐 율법적인 걸 지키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안에 있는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바리새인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금식만 가지고 얘기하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금식의 본질을 잘 모르는 거예요. 펜테인인데 그게 아니라 형식적인 것만. 성 프란치스코라고 유명한 그 수도사가 있었는데 성 프란치스코의 기도문 유명하잖아요. 이 성 프란치스코에 대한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날 성 프란치스코가 제자들과 함께 이제 금식을 하기로 했어요. 다 모여라. 그래서 이제 언제까지 금식을 정한다. 그래가지고 제자들이 같이 열심히 이제 수도원에서 금식을 합니다. 근데 금식하면 얼마나 배고파요. 여러분 금식 해봐서 금식 해보셨습니까? 금식을 하면요 얼마나 배고픈지 몰라요. 막 너무너무 배고파. 그런데 제자 하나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금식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너무 배고프니까 그만 주방에 몰래 들어가가지고 음식을 먹어버렸어요. 먹다가 걸렸어요. 난리가 났어요. 음식, 금식 기간인데 수도, 수도원에서 말이에요. 그랬더니 막 다른 제자들이 막 그걸 들고 일어난 거예요, 말이죠. 그래가지고 막 어떻게 음? 금식 기간에 뭐 음식을 먹을 수 있냐 그러면서 막 그래서 막 저기 성 프란치스코에 와가지고 선생님, 저런 제자는 우리 제자들 가운데서 우리 공동체에서 쫓아내야 됩니다. 음? 금식 기간에 마지막 그걸 못 참고 말이야 음식을 먹었습니다. 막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성 프란치스코가 그래요. 딱 때문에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들 불렀어요. 사실 관계를 또 확인한 다음에 그러면 가서 음식을 가지고 오세요 그랬어요. 음식 갖고 왔어. 음식을 가져왔는데 성 프란치스코가 그거를 덥석 잡고 막 먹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놀래가지고 아니 지금 수도, 수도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 금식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드시면 어떡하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성 프란치스코가 이런 얘기 했대요. 금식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기보다는 음식을 같이 먹으면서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지 않는 것이 올바른 금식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먹자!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 뭐예요 여러분? 금식의 의미가 뭐예요? 나를, 그러니까 이 음식을 안 먹는, 그건 금식이에요, 금식.
음식은, 금식은 정말 내가 먹는 곡기, 먹는 걸 끊으면서까지 나 자신을 죽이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지, 내가 금식했으니까 당신은 금식 안 했다고 이렇게 어? 정죄하고, 이건 금식의 볼 의미에서 벗어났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항상 외적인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본질이 중요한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다음에 또 이따가 얘기하겠지만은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넌 이렇게 하니까 넌 잘못됐어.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금식보다도 지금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버림받는 이 세리들과 함께 식사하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로 삼고 하나님의 백성 삼는 것이 더 중요하다. 복음이 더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도 내 안에서 어떤 이런 외적인 것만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는 않는가 한번 각자 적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우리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면 율법의 고정관념을 넘어서 복음 안에서 변화를 붙잡아야 된다. 좀 긴 듯한데 이건 그런 얘기예요. 변화를 하려면 정말 새롭게 우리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우리 내 후배 그 자매처럼 아, 나는 왜 변화를 안 받는 거지? 이런, 이런 데서 우리가 변화하려면 고정관념과 더불어서 복음 안에서 변화를 할 때 내가 좀 잘못된 것을 버리고 가지치기하고 새롭게 우리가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늘 본문 구 장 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을게요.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라. 좀 낯설죠. 우리가 이제 생베 조각 잘 모르잖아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생베 알 거예요. 그 생베로, 이 베로 만든 옷이 어떤 거냐면 바지를 예를 들어서 입자 만들었잖아요. 그걸 한번 입고 빨면은 바지가 반바지가 된대. 이렇게 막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생베 조각이 새 것을 갖다 대잖아요. 그러면 이 새 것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기존에 있던 것을 당긴단 말이에요. 같이 붙이면. 그래서 이제 기어, 새 옷을 이렇게 거기서 기우면 틀어지기 때문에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가죽 부대도 마찬가지예요. 가죽 부도 염소 가죽으로 이제 만들었는데 이 염소 가죽이 염소를 이제 가죽을 만들어서 이렇게 바싹 말을 넣어서 다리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염소 가죽 부대를 만들었나 봐요. 그런데 낡은 기존의 가죽 부대에다가 새 포도주를 집어넣으면 새 포도주가 막 이렇게 팽창하잖아요. 팽창하면 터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낡은 가죽 부대에다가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없어요. 그래서 새 포도주에는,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다가 담아야 된다. 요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 자기들이 있는 것을 자기 것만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른 이방인들은 심지어 짐승처럼 막 여겼어요. 성경에 보니까 개처럼 여겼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 것만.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는요, 여기에는 중풍병자, 문둥병자, 이방인, 세리, 죄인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을 다 품어주는 정말 긍휼과 자비와 평화와 하나님의 진리가 담겨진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진리인데 이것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부대에는 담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거기에 담으면 어떻게 돼요? 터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부대도 터지고 술도 버리고 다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도 예수님의 이 복음, 이 예수님의 진리를 담은 우리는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옛날 생각만 하고 옛날과 똑같은 생각 가지고 옛날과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그러면 터져버리는 거예요. 다 버리는 거예요. 내가 새롭게 출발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옛날에 기존, 기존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가라고 한다면 아직도 가죽 부대예요. 그러면 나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분이 어떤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려고 갔는데 그 교회 예배의 분위기가 굉장히 시끄러운 분위기예요. 어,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도 막 치고 박수 치고 막 찬양하고 그러잖아요. 옛날에는 교회에서 박수 치는 것도 안 된다 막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에 이제 막 박수 치는 건 괜찮은데 교회에서 무슨 드럼을 친다? 어휴, 큰일 나죠. 뭐. 막 그런데 아무튼 그 교회가 굉장히 시끄러운 막 그렇게 예배였나 봐요. 이분이 앉아가지고 예배 드리면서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아니 무슨 예배를 이렇게 시끄럽게 드리는 거야. 그리고 막 주여 주여 소리 지르고 기도하니까 아니 무슨 기도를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기도해. 하나님이 귀가 먹었나? 꼭 소리 지르면서 기도해야 돼? 왜 악을 쓰는 거야? 하면서 막 여러 가지로 막 불편했어요. 그래서 아주 불편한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저녁 때 이제 세면대에서 이제 세수를 막 하는데 갑자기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너 오늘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데 굉장히 비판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 같더라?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네, 나 오늘 예배 드리는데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예배를 그렇게 시끄럽게 드리고 요란하게 드리고 아 너무 너무 싫었고 그 사람들이 나랑 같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창피했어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하고 주님께 하소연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그 얘기를 듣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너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냐 예배를 받는 사람이냐?
네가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야? 예배를 받는 사람이야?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러시대요. 나는 좋았어. 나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그 사람들도 그 사람 나름대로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이 사람이 너무 충격받았어요. 그래서 무릎 꿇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생각만 가지고, 제 어떤 내 가치만 가지고 함부로 내가 신앙, 다른 사람의 신앙을 예배를 평가했습니다. 라고 어, 회개하면서 고백했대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아주 유명한 성경 지도, 성경적 지도력과 내적 치유의 전문가인 탐 마샬이라는 사람이에요. 탐 마샬의 그 책에 나온 스토리예요. 내 생각만 가지고, 내 것만 가지고 다른 사람을 막 평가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는 잘못됐어, 나랑 다르니까 당신이 틀렸어 라고 하는 그거 놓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서커스에 보면은, 서커스 아세요 여러분? 요즘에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서커스에 보면요, 공중고개라는 게 있어요. 그 이렇게 이렇게 그네가 있는데 사람들이 한쪽에서 막 타고 있어요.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이쪽에 또 그네가 있는데 사람이 타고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네만 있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확 왔다 하는데 이쪽에 타고 있는 사람이 막 이렇게 타고 있다가 앞에 왼, 이쪽에 있는 그늘, 그네를 보고 있다가 이쪽에서 자기가 타고 있던 그네에 손을 딱 놓습니다. 딱 놓고 싹 넘어가가지고 이쪽에 있는 그네를 딱 잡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네를 잡을 때도 있고 사람 손을 잡을 수도 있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탁 넘어가면은 사람들이 그거 보고 있다가 박수를 막 치고 막 그래요. 무슨 얘기입니까? 손을 놔야 돼요. 이쪽을 놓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새롭게 출발하려면 정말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넣기 위해서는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놔야 돼요. 내 생각만 옳은 거라고 하는 고집도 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득권, 내 이익, 내가 잘못한 것도 놔야 돼요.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어떤 전도 열심히 하는 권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어떤 분이냐면은 아, 이분이 처음에 복도방도 하셨어요. 복도방 하셨어요. 부동산. 부동산 하면서 이제 새로운 예, 이사 온 분이 있으면은 그분한테 가가지고 이제 막 예수님 전하고 증거하고 복음도 막 전했었는데 또 이분이 어떤 일도 하셨냐면요. 자기 집에 저, 전세라고 있어요. 전세를 들어오는 사람이 있으면 전세 들어오는 분한테 그랬대요. 세입자한테 교회 다니냐고. 그래서 교회 안 다니다 그러면은 내가 돈을 이만큼 깎아줄 테니까 전세 보증금 이만큼 깎, 깎아줄 테니까 교회 다니실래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세입자 입장에서 돈 깎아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 교회 다닐게요. 꼭 다녀야 돼요. 그 약속을 하고 정말 돈을 깎아줬대요. 그리고 교회를 전도를 한 거예요. 이분은 이제 약속했으니까 집주인이니까 교회를 나오잖아요. 교회를 나옵니다. 집주인이 지켜보고 있으니까 빠질 수도 없잖아요. 늘 잘 다니고. 그리고 이 년이 딱 지나면은 이제 뭡니까 이게 전세 보증금 이제 계약하는 재계약할 때가 되잖아요. 그러면 또 그런데요.
당신 이제 재계약할 건데 내가 깎아, 깎은 금액으로 또 깎아줄 테니까 일 년에 한 가정 이상 꼭 전도하실래요? <laughs> 이렇게 물어본대요. 그래가지고 전도도 시킨다는 거예요. 자기 이익, 자기 거 다 내려놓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나는 아직도 못 잡고 있는 옛날 가죽 부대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돈입니까? 자존심입니까? 체면입니까? 어떤 전통이나 관습입니까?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신앙, 신앙 여기 와서는 참 좋은데 집에 가서는 다른 게 하나도 없어. 교회 와서는 아멘 할렐루야 참 은혜 받아서 그런데 집에 가면은 남편만 보면 꼴보기 싫고 말이야. 남편을 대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아내를 대하는 모습이나 시어머니를 대하는 모습이나 며느리를 대하는 모습이나 딱 똑같아. 그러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 들었으면, 말씀이 담겨졌으면 새 술이에요. 새 술은 새 부대라 그랬어요. 내 고정관념 어떤 걸 놓을 수 있어야 돼요. 잘못된 거 있으면 탁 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그런 찬양 아시죠? 오늘 그런 찬양이 있답니다. 어? 우리 아홉 시 예배 때도 그, 그 찬양 부르면서 우리 나눔 가졌었는데 거기 보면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어떤 걸까요? 새 부대가 되게 하소서, 그런 게 있어요. 새 부대가 되게 하시고 새로운 부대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의 새 술은 새 포도주에 내가 아직도 고정관념을 가지고 내 생각만 가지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내 것을 붙잡고 있으면 낡은 가죽 부대예요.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마태가 들려주는 예수님 이야기, 복음 이야기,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으라 그랬어요. 말씀 담고 이 말씀 가지고 새롭게 변화받아서 나는 물론이고 우리 가정은 물론이고 우리 공동체는 물론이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꿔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